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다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또 마음이 흔들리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전히 시장에는 여러가지 악재들이 이슈화가 되면서 언제나 투자자들의 심리를 뒤흔드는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항상 시장에는 여러가지 이슈들이 따라다녔죠. 항상 좋은 소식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반대로 나쁜 소식만 있는 것도 아닌 것이 바로 주식시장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우량한 투자 종목으로 장기 투자를 생각했다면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은 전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지는데요. 항상 지금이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시장이 좋지 않을수록, 그 좋지 않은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기분 좋게 투자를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금액을 가지고 투자를 해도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말로만 장기 투자를 하고 있거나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적립식이 아니라 타이밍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투자를 잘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시장의 변동성을 결국엔 이겨내지 못하고 있고요. 시장의 타이밍을 맞춰보려고 하지만 대다수가 결국에는 타이밍을 맞추지 못해서 그냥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는 것보다도 장기적인 성과가 훨씬 더 뒤처지는 모습들을 보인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예전에도 여러가지 자료들을 통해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훨씬 더 좋다라는 결과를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개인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조차도 장기적으로 시장의 지수를 이겨내는 투자자들은 굉장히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타이밍 투자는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적립식 투자가 좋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거나 알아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는데 이 아는 것을 끝까지 해내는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들은 거의 없다는 사실인 게 현실인 거죠. 앞에도 언급을 했지만 이렇다고 해서 안 되고 저렇다고 해서 안 되고 지금은 투자할 타이밍이 아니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당장의 작은 이익을 보며 미래의 큰 이익을 놓치고 있는 게 대다수의 타이밍 투자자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과거의 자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굳이 스스로가 시장의 타이밍을 계속해서 이겨낼 수가 있는 그런 극소수의 투자 전문가라고 생각을 한다면 스스로가 책임을 지면서 타이밍 투자를 하는 거고요. 아니면 저처럼 시장의 타이밍은 누구도 알 수가 없다고 인정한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꾸준히 적립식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실 아무리 전달을 하더라도 스스로가 깨닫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확실히 본인만의 아주 확실한 투자의 기준하고 가치관을 가지신 적립식 장기 투자자분들이 꾸준하게 좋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런 분들이 아주 소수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항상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일단 올해 현재까지는 최근에 시장이 다시 내려가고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역시나 미래를 이끌어 가고 있는 기술주 우량 종목들이 성과가 두드러지는 모습들입니다. 레버리지 상품을 제외하고는 제가 가장 선호를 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 ETF죠. 미국 테크 탑10 ETF가 가장 좋은 성과로 올라선 상황이고요. 그 밖에도 항상 같이 눈여겨보고 있는 투자 종목들인데 미국 FANG플러스 ETF나 반도체 ETF들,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에 대한 투자 ETF들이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이 다시 위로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더 아래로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쓸데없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내려가면 다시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을 뿐이니까 더 좋을 뿐이죠. 같은 금액으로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그냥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 종목들이 장기적으로 믿을 수가 있는 그런 우량한 투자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그저 꾸준하게 수량을 모아가면서 자산을 복리로 불려간다는 마음가짐으로 인내심 있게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고요. 적립식 장기 투자는 복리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시간이 많이 걸리는 투자 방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자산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야지만 적립식 장기 투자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있다는 사실을 보고 꾸준하게 인내심 있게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인내심이 강한 엉덩이가 무거운 소수의 투자자들만이 성공적으로 투자의 성과를 가져가게 된다는 시장의 교훈을, 시장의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